안녕하세요, 주부팔름입니다. 재료 소개할게요. 팽이버섯 한 봉지를 준비합니다. 잘게 잘라줍니다. 팽이버섯에는 그냥 아주 미운 지방 덩어리들의 연소를 촉진하는 키토산이 많이 들어있는데 얼렸을 때 단단한 세포벽이 찢기면서 더 많은 양의 그냥 한 바가지 키토산을 섭취할 수 있는데요. 저는 모양별로 다양하게 보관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잘게 잘라서 얼렸을 때 지방 연소에 좋은 키토산을 가장 많이 섭취할 수 있다고 해요. 얼려놓은 팽이버섯은 잘 떨어져서 해동 과정 없이 바로 요리할 수 있어서 편하고 식감이 똑같아요. 그래서 전 팽이버섯 한 바가지가 그냥 냉동실 지킴이처럼 항상 있는데요. 하지만 귀찮다 하시면 이 과정 생략하셔도 됩니다. 주먹보다 조금 작은 크기의 감자를 준비합니다. 채소 다지기에 팽이버섯과 감자를 넣고 갈아주세요. 전 이거 그냥 다이소에서 그냥 삼천 원 주고 샀는데 어우 진짜 편해요. 채소 다지기가 없다면 감자를 얇게 채 썰어 준비하셔도 됩니다. 소금 밥 숟가락으로 오분의 일 스푼, 계란 한 개와 섞어줍니다. 중약불로 두시고 팬에 올리브유 밥 숟가락으로 한 스푼 넣어줍니다. 한 숟가락씩 반죽을 떠서 올려줍니다. 올리브유는 익히면서 더 추가하지 마시고요. 이대로 익혀줍니다. 좀 더 담백한 것이 더 맛있고 뒤집을 때도 편해요. 다 됐습니다. 감자전에 팽이버섯의 장점이 어우러진 맛이고요. 소스 없이 이대로 딱 드셔도 맛있어요. 소스를 찍으면 더 맛있는데요. 맛있어요? 살 빠져요?